자, 이브이첨단소재입니다. 자, 이브이첨단소재는 자, 리튬 이제 관련 어, 종목입니다. 어제 자, 오늘 해갖고 리튬 관련해 갖고 뉴스가 조금 많이 나왔죠. 자, 그러한 부분인 거에서 자, 차트로 현재 보시게 되면은 자, 어느 정도 이제 어, 상승, 이거를 상승이라고 보기에는 이브이첨단소재는 이게 상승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어찌됐든 자, 이 자리에서 상승 이후 조정받고 자, 옆에 횡보에서 자, 박스권 상단으로 이제 향하고 있는데 어, 얘는 어, 단기로 가기에는 조금 그러한 자리고요. 약간 이제 스윙, 자, 어느 정도 스윙 관점에서 이렇게 봤을 때에 자, 이만 오천 원 부분까지, 어, 이만, 아, 자, 이천오백 원, 자, 이천오백 원 부분까지는 어, 얘는 이제 스윙적인 관점으로서 어, 자, 한번 어, 가져가 볼 만하다. 이천오백 원 자리는 충분히 스윙으로서 어, 가져갈 수는 자, 있습니다. 자, 있고 리튬 관련 주니까 자, 그러한 부분적인 거를 참고를 하셔갖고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크게 이제 그 할 건 또 없습니다. 현재 이 자리에서 가격적인 어떤 어, 부담감도 없고, 자, 이 자리에서의 손절 가격을 얘기하기는 좀 손절 가격이 뭐 여기 이 자리에서 하방으로 떨어진다 하면은 어, 그거는 이제 더 thank you 자리죠. 음, 여기서 손절이라고 보기에는 어, 가격은 없습니다. 자, 손절을 잡지 마시고, 자, 하방으로 떨어지면 떨어진다, 어, 더 사시면 돼요. 얘는 이제 어, 하방에 대한 어떤 포지션을 <coughs> 제가 봤을 때는 어, 자, 만 육천 원, 아니, 천육백 원 이하, 자, 천육백 원 이하로 해갖고 더 떨어지면은 어, 얘는 진짜 완전히 thank you 자리고요. 얘는 굳이 손절 가격을 잡지 마시고 어, 떨어지면은 어, 더 사 모은다고 생각하십시오. 뭐 떨어지면은 오히려 지금 우리한테는 오히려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기회가 되고, 여기는 스윙적인 어떤 가격으로서는 자, 이천오백 원을 어, 목표가로 정하고 한번 대응을 한번 해보시면은 자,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